연산이 이제 조금 되면은요, 필수예제 6번하고 7번으로 넘어가는데 6번은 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아요. 근데 요 7번이 별표가 2만 개짜리야. 오늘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가셔도 될 정도의 문제입니다. 일단 6번 갈게요. 6번. 요렇게 두 개의 연립부등식의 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딱 봐도 여기 등호 있으니까 아, 여기서 나오는 게 b가 나오는 거고 여기 등호 없잖아. 여기서 나오는 x의 범위가 이렇게 4분의 15가 될 거야. 예상이 되죠? 일단 우리 푸는 대로 첫 번째, 두 번째 나눠서 풀면 이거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x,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3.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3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x-a가 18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6이고 넘어가면은 4x고요. 12 플러스 a. 그래서 x가 이거 4는 양수니까 부등호 안 바뀌어요. a 플러스 10이라고 쓸게. 수직선 역시 그려주시면 3부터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작단데 해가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4분의 a 플러스 12가 이렇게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야지만 해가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다 됐죠? 요걸 보고서 해를 쓰라 그랬잖아. 3이야, x야, 4분의 a 더하기 12 이렇게 됐는데 얘랑 똑같아야 되잖아. b고 x고 4분의 15고 이것이 똑같아야 되니까 아, b는 3이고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되니까 4, 4 똑같고 15, 아, a는 3이고 그래서 더하면은 합은 6 요렇게 뭐 큰 문제 되지 않죠. 앞에랑 똑같죠. 근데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요 7번 문제는요. 별표가 2만 개짜리입니다. 책 빵꾸 나겠다. 보셔요. 이 두 개의 연립부등식의 해가 없도록 정수 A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어. 그러면 처음하고 똑같이 이제 문제를 풀어야 될 거 아니니? 그래서 1번을 풀 거야. 1번을 풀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2x가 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서 따라서 x가 부등호 방향이 바뀌고 2 이렇게 나왔어. 그 다음 거는요. 바로 풀어버릴 수 있죠. 2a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잖아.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순서 똑같아. 수직선을 그려야 됩니다. 여기에 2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2a-4가 자, 해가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 2a-4가 여기에 있어야 될까요? 여기에 있어야 될까? 1번이야? 2번이야? 1번이죠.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 잘 들어. 여기에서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2a-4가 이렇게 있어야 되죠. 그래야지만 해가 없어. 그러면 이제 딱 보고서 아, 2a-4가 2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니까 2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되죠. 여기서 끝난 게 아니야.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항상 한 번 더 물어보세요. 자기 자신한테. 뭐를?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야 될까? 안 들어가야 될까? 그러니까 여기에 등호를 집어 넣을까요? 뺄까요? 이거를 항상 한 번 더 생각하라고. 보셔요. 자, 등호 넣어도 된다 손 들어봐. 안 된다 손 들어봐. 봐봐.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한 번 더 생각해 보라 그랬죠. 등호를 넣었어. 등호를 넣었어. 그러면 이 등호가 여기에 들어간 거죠. 누가 2가 되는 거니? 2a-4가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a-4가 2가 되는 거니까 얘가 2가 되는 거야. 얘가 2가 되면은 모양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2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여기 빨간색하고 흰색하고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어야 되는데 등호 들어가도 된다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2가 되는 거지 x가 2가 되는 게 아니야. 여기가 2가 되는 겁니다. 여기에 등호가 있으면 얘가 2가 되면서 x도 2가 되겠죠. 근데 이 문제는 여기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친구가 2, 이 친구가 2가 되는 거죠. 여기다 2를 딱 때려 넣어도 x는 절대로 2가 안 돼요. 그거를 반드시 한번 생각해야 돼. 그럼 여기 등호 들어가도 되잖아. 이제 끝난 거야. 아, 2a가 6이고 따라서 a가 3 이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정수 a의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야? a는 3 이렇게 되죠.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가 등호가 들어가지 않잖아요. 이렇게 나왔다면 정수 a의 최대값은 몇이야? 2가 되잖아. 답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등호 들어가도 되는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들어가야만 하는지 그거를 항상 한 번 더 생각해야 돼. 자기 자신한테 항상 한 번 더 물어보세요.
그러면 봐봐. 어차피 이 새끼는 연산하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거 연산하면 이렇게 되고 이 과정을 이렇게 오는 거는 뭐 연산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를 갖다가 이제 해가 있어야 되냐 없어야 되냐를 따져야 된다고. 그걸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위에 거 계산했더니 뭐 x가 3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고 밑에 거를 계산해 봤더니 뭐 a 뭐 이렇게 나왔다고 칠게요. 이렇게 요 놈이 해가 존재하도록 a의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이번엔 존재하도록이야. 그러면 자, 3보다 커야 되고 존재해야 되면 이 a가 1번이니 2번이니? 1번에 있어야 돼. 그래서 a야 요렇게 돼서 이렇게 있어야 됩니다. 순서 잘 기억해. 그럼 이제 이 그림을 보고서 아, a가 어때야 돼? 3보다 작은 쪽에 있어야 돼. 아직 끝난 거 아니라고. 등호가 들어가도 되겠니? 안 되겠니? 요걸 따져야 돼. 자, 등호 들어가도 된다 손 들어봐. 안 된다 손 들어봐. 생각하고 하는 거 맞죠? 등호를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 등호를 딱 집어넣었어. 그럼 누가 3이 되는 거니? A가 3이 되는 거라고. X가 아니라. A가 3이 되니까 A가 3이 딱 됐어. 그러면 여기서 색칠하고 이렇게 가니까 해가 뭐니? 빨간색하고 흰색하고 비교해봐. 중복되는 거 없죠? 그러니까 해가 없죠? 해가 존재해야 되죠. 그러니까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럼 나오는 거죠. 감 잡혀요? 일단 다 맞았으니까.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됩니다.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 그러면 딱 봤더니 5야 이렇게 됐어. A는요, 왼쪽에 있어야 되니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 오른쪽에 A가 이렇게 있어야 돼. 그러면 요걸 딱 보고서 아, A가 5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잖아. 그러니까 A가 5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A가 더 큰 쪽에. 등호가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한 번 더 생각하라 그랬죠. 자, 등호가 들어가도 된다 손 들어봐.
안 된다. 손 들어봐. 자, 그래서 등호를 한번 넣어볼게요. 등호를 넣어봤어. 누가 5가 되는 거죠? A가 5가 되는 거야. 그럼 A가 5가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해가 어때? 5라는 해가 있죠? 자, 요렇게 여기도 색칠하고 이렇게 되니까 5가 있죠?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 그러니까 등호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죠. 다들 잘하네. 되게 힘들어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하는데? 오, 이 새끼들 봐라. 그러면은 그 밑에 세 개 다 풀어봐, 어디. 자, 고개 드세요. 자, 생각보다 잘하고 있어. 생각보다 잘하고 있습니다. 236번 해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풀어보면 4-x가 2x-2고요. 넘어가면 마이너스 3x가 마이너스 6, x가 부등호양 바뀌고 2. 넘어오니까 x가 a 이렇게 됐고요. 순서 생각하자. 여기다 2 쓰고 그냥 이렇게만 하지 마세요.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동그라미 이렇게 가시고 해가 없어야 되니까 요 a라는 놈은 2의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a는 2보다 작아야 된다는 얘기고 아직 안 끝났다고. 등호가 넓지 안 넓지를 한번 따져보자고. 그래서 일단 넣어보는 거죠. 여기 등호가 들어갔어. 그러면 a가 2가 되니까 얘가 2가 되는 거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해가 있어 없어? 해가 없어야 된다며? 아, 들어가도 되네. 그래서 이렇게요. 다음에 얘는 곱하기 6을 할게요. 그러면 x-2가 2x 이렇게 되고요. 얘가 이렇게 넘어가면 x, 아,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나온 거고 2x 플러스 2가 3x 마이너스 a고 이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니까 x가 부동양 바뀌고 a 플러스 2. 해가 존재해야 됩니다. 그러면 보자. 마이너스 2야 이렇게 들어가고 존재해야 되니까 a 플러스 2가 a 플러스 2가 이 짝에서 이렇게 가야지만 이렇게 존재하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됩니다. 등호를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되니까 해 있어 없어? 없죠. 존재해야 되죠. 그러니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럼 요거 요렇게 쓰는 게 아니라 아, a가 마이너스 4보다 크다 이렇게 쓰셔야겠죠.
다음에 38번은요. 5x 플러스 5가 7x 마이너스 3. 이거 1번 풀게요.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2x가 막 8 따라서 x가 부등호양 바뀌고 4. 얘는 넘어가면은 바로 x니까 여기 써도 되겠다. 그 다음에 k-2 이렇게 됐어요. 정수해가 딱 두 개여야 되는 거야. 그러면 4보다 작다 하나 그리시고 정수해가 두 개 나오려면 4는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죠? 그럼 여기에 몇이 들어가야 돼? 3이 들어가야 되고 2도 들어가야 되고 1은 들어가면 안 되고 어쨌든 3하고 2가 들어가려면 요 k-2가 여기에 있어야 되죠. 이렇게. 여기에 k-2가 있어야 돼. 여기가 어디니? 1하고 2 사이에 있어야 되는 거죠. 아직 안 끝났어. 등호가 둘 중에 하나 어디에 들어가는지를 보자고. 만약에 2에 들어갔어요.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얘기는 누가 2가 되는 거야? k-2가 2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2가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비어 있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해가 몇 개니? 한 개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아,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얘가 1이 돼도 그 1이 여기에 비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가. 그래서 2하고 3밖에 안 나온다고. 그럼 이제 이렇게 된 거고요. K의 범위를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할까요? 플러스 2, 플러스 2, 플러스 2 해주면 3이야 등호 들어가고 K야 4야 해서 이렇게 나오게 된다.